안녕하세요. 굿티비 시청자 여러분. 저는 백석대학교 실천신학대학원 원장으로 섬기며 봉담중앙교회 당회장인 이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6장 46절로 49절을 통해서 듣고 행하는 신앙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두 종류의 건축물을 모델로 해서 우리의 신앙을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하나의 건축물은 주추 없이 흙 위에 지은 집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신앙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하나의 건축물은 주추를 반석 위에 세우고 지은 집인데 이것을 듣고 행하는 신앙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듣고 행하는 신앙인이 지은 건축물처럼 주추를 반석 위에 세우고 잘 짓는 집 같은 신앙인이 되라고 본문에서 가르쳐 줍니다. 우리 모두 듣고 행하는 신앙인, 즉 주초를 반석 위에 세운 집 같은 신앙인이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 생각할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어떻게 행하나 체크한다는 사실입니다. 46절에 보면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 성도들이 행하지 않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런 신앙인의 신앙집과 같은 집, 흙 위에다가 지어진 집은 탕류가 부딪힐 때마다 묻어지고 파기되는 집과 같이 된다고 하나님은 냉정하게 말씀합니다. 49절에 보니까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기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를 하나님은 참 사랑하십니다. 47절과 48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초를 반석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하나님이 큰 물이 나서 탁류가 집에 부딪힐 때 요동치 않게 해 주셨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지 안 하는지를 유심히 여러분과 저를 쳐다보시다가 행하는 자에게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우리 말씀 듣고 행하는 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은 듣고 행하는 성도의 자세와 축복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믿음 자세를 우리는 경외라고 말합니다. 경외는 야레라는 말로써 두려워 벌벌 떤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경외라고 합니다. 경외를 전도서 12장 13절에서는 인생의 본분이라고 정의해 줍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본분이라고 하는 말은 사람값 노릇입니다. 그러면서 경외하는 자의 축복을 잠언서 14장 26절에서는 자녀에게 의뢰가 있어서 피난처가 돼서 도와준다고 말씀하셨고, 잠언서 14장 17절에서는 생명의 샘이 나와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해준다고 하셨고, 잠언서 10장 27절에서는 장수하여 생명이 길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 어떤 당류가 나도 부딪히되 넘어지지 않게 보호하는 사람, 자녀 축복, 생명생 축복, 장수 축복 있는 사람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